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에이다라고 불리는 카르다노의 최근 이슈들을 두 가지 정도 준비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카르다노의 이슈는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큰 도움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암호화폐 플랫폼 카르다노가 업데이트의 일종인 바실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카르다노의 모회사인 IOHK는 이날 곧 출시될 바실 하드포크에 대한 업데이트를 공유했고, 업데이트에 따르면 카르다노 testnet은 변경사항이 적용되었는지 확인한 후 mainnet에서 볼 수 있는 바실 기능과 개선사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IOHK가 카르다노 testnet을 하드 포크하자고 제안한 지 며칠 만에 나온 것이며, 구축 후 지분 풀 운영자 및 교환은 최소 4주 이상의 테스트가 필요하다며 따라서 바실 mainnet hard fork의 예상 날짜는 7월 마지막 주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공동체는 7월과 오는 10월 예상되는 바실 하드포크 컴비네이터에 대한 기대를 매우 높게 유지해왔고, 카르다노 커뮤니티에 초점을 맞춘 트위터 계정인 에이다고래는 그것이 스테이블 코인과 DApp의 출시를 가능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바실의 중요성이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에이다고래는 바실 업그레이드가 스마트 계약 기능을 마무리하고 다듬을 것이기 때문에 개발의 중요한 단계를 의미한다고 언급했고, 이를 통해 공동대출, 스테이블 코인, 합성기술이 출시돼 카르다노가 마무리선을 넘어설 수 있다며 현재 여러 개의 DApp이 바실 하드포크 이후 mainnet에 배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DZ 스테이블 코인은 최근 팀이 mainnet에 배치하기 전에 바실 하드포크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프로젝트 팀은 바실 하드포크는 mainnet에서 제드를 안전하게 실행하는데 필요한 확장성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고, 또한 카르다노 기반의 에르고덱스에 따르면 바실 하드포크가 출시되고 실행되는 즉시 mainnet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카르다노에서 개발 중인 프로젝트 수는 IOHK가 공유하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1022개가 넘고, 이것은 바실 하드포크 이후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살펴보자면 카르다노의 바실 업그레이드가 임박함에 따라 에이다 강세가 전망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익명 애널리스트 분석에 따르면 컨텐츠를 통해 바실 하드포크가 카르다노 mainnet에 적용된다면 확장성이 개선될 것이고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의 기대치를 충족한다면 에이다는 중장기적인 강세를 나타낼 것이라며 이같이 전망했습니다. 다만 이전 smart contract 기능 도입 업그레이드, 알론소 testnet 사례처럼 업그레이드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견된다면 반대로 에이다의 약세가 한층 악화될 수 있고, 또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약세 분위기에 따라 알트코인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 있어 에이다의 단기 급등은 어려울 것이란 설명입니다. 전날 카르다노 개발사 IOHK는 트위터를 통해 UTC 기준 7월 3일 20시 20분에 testnet에서 바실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완료됐다고 밝혔고, 이에 따라 카르다노 testnet 블록 생성 속도가 빨라지고 낮은 비용으로 스크립트 성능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며 카르다노 사이드 체인 간의 상호 운영성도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IOHK는 커뮤니티 요청에 따라 mainnet hard fork 이전에 stake pool 운영자와 개발자 거래소가 burn 업그레이드를 테스트할 수 있도록 4주간의 시간이 주어졌고, 우리는 파트너들이 준비가 됐다고 판단되면 그 즉시 카르다노 mainnet을 바실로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제안을 낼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에이다에 대한 관심이 다시 모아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카르다노의 전반적인 이슈들을 체크해보았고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에이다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 바닥권을 형성하고 꾸준히 횡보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지지라인의 지지를 받은 후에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바실 하드포크라는 강력한 호재거리가 대기하고 있기에 비트코인이 더 하락하지 않는 이상, 지지라인을 이탈하지는 않는 이상 지지라인을 이탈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며 4주 후에 mainnet이 바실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기점으로 알론조 하드포크 때와 비슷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바실 하드포크가 완료된 것이지 mainnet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직 업그레이드가 된 것이 아니니 포트폴리오를 통한 분할 매수로 조금씩 담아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암호화폐 시장이 침체기를 갖고 있어서 호재거리가 변변치 않은 상황에서 바실 하드포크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기에 박스권에 갇혀있는 현 상황에서 저항 라인을 돌파한다면 매집 분위기가 형성되며 긍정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무분별한 진입 시에는 투자가 아닌 투기가 되므로 항상 투자하는 데 있어 주의하시고 진입하길 권유드리면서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카르다노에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소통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